부총리, 예비비는 사실 예기치 못한 소요에 쓰기 위한 거죠.
네네, 그렇습니다.
사용하지 않으면 연말에 불용됩니다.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예. 그런데 불용되는 건데 왜 무리하게 삭감해서 이 난리를 일으키는지 모르겠습니다. 연말에 불용되면 이자가 발생합니까?
그건 아닙니다만, 네네.
아니죠. 예산상의 이자가 계상은 되지만 실제로 예비비라는 거는 차입해야 이자가 발생하는 겁니다.
그렇습니다.
그런데 이재명 전 대표께서 지난 12월 예비비 삭감이 이제 언론의 쟁점이 됐을 때입니다. 예비비를 삭감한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쓰지도 않는 예비비 절반 정도 깎아서 나라 빚 갚자. 이자라도 좀 면제받자라고 발언했습니다. 부총리님, 맞는 말씀입니까?
글쎄, 뭐 제가 그 말씀드리기는 그렇습니다. 네.
네. 예비비는 필요하면 그때 차입하는 거고 미리 빌려가지고 금고에 쌓아놓는 게 아닙니다. 예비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여기 계시는 민주당 의원님들, 아버지 공부 좀 잘 시켜주세요. 예. 자, 네, 예, 아버지 말씀 나오니까 또 시끄럽습니다. 좀 봐주세요. 저 초선 의원이고 첫 번째 대정부 질문입니다. 여기 초선 의원님들은 조금 봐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최대한 저도 자제하겠습니다.